안녕하십니까. 필승 고급 중반전술 어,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끊음수의 활용, 활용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어, 한번 해볼 텐데요. 자, 백이 한 칸 띈 수에 대해서 흑이 붙여 예, 뻗었습니다. 자, 여기 지금 흑모, 백 모양의 약점이 생겼죠? 백은 이곳을 이렇게 잇는 것이 예, 보통입니다. 자, 이으면 흑이 선수를 잡고 이제 다른 데 이제 두는, 어, 진행이 될 텐데요. 자, 백이 예, 이곳을 이렇게 밀어온 장면입니다. 자, 이때 이제 흑이 음, 흑 모양의 약점을 어떻게 활용하는 것이 좋은지 예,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요. 자, 실전에서는 여기를 이제 하나 아, 끊었는데, 자, 이 수에 대한 이제 대응법을 백이 잘 알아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음, 여기를 에, 백의 입장에서는 요 이제 단수되는 약점 때문에 이곳을 이렇게 에, 이었는데요. 이 수가 좀, 음, 어, 뭐랄까요? 흑에게 선수로 활용을 당한 수예요. 예, 끊어가지고 끊었을 때 이렇게 늦췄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선수로 활용을 한 꼴이 되기 때문에 백으로서는 별로 예, 좋은 예, 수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두는 것이 지금은 좋으냐면요. 여기를 예, 무조건 단수를 쳐야 됩니다. 지금 단수 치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물론 여기서 단수를 치고 예, 따낼 때 이렇게 치면 귀가 잡힙니다. 예, 이을 때 이렇게 두면 귀가 잡히는데요. 지금은 음, 예, 이 귀가 별게 없습니다. 예, 별게 없어요. 백이 다음에 이렇게 두 점 머리를 젖히더라도 귀에 두 점을 잡고서 흑이 망한 꼴이죠. 예, 그래서 이게 별로 어, 좋은 수, 좋은 어, 변화가 아니다. 어, 그렇다면 이곳을 이렇게 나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때는 그냥 꽉 이으면 됩니다. 어, 뭐 그러면 이제 이거는 흑 두 점이 무거워졌죠. 여기를 두더라도 이렇게 젖혀버리면, 예, 석점이 살아갈 길이 없지 않습니까? 이렇게 두고 받을 때 이렇게 젖혀도 역시, 예, 흑은 굉장히 곤란하죠. 돌이 무거워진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장면에서 어, 이은 것은 활용당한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에게 이 단 두 점 머리를 두들겨 맞아가지고 아주, 예, 나빠졌어요. 두 점 머리가, 예, 들으니까 잡을 때 이렇게 뻗어버리면 이게 지금 흑세력이 너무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이게 아주 나쁜 결과를 초래한 거고요.
자, 음, 여기 끊었을 때 단수를 쳐야 된다 지금. 에? 에, 귀가 잡히긴 하지만 흑도 요렇게 치고 따를 때 이렇게 두는 것보다는 에, 그냥 두는 게 낫죠. 에, 그냥 두는 게 나은데 이렇게 잡으면 예, 역시 뭐 별거는 없습니다. 백이 세력이 좋은 거죠. 예, 자, 그렇다면 흑도 이 장면에서 요거를 이렇게 밀고 나왔을 때 흑도 뭔가 연구가 필요했습니다. 자, 이 장면은 여기를 먼저 하나 예, 끊어두는 것이 음, 흑으로서는 올바른 수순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끊으면은 지금은 음, 흑이 백이 이렇게 잡을 수밖에 없거든요. 예? 이때 여기를 끊는 거예요. 이때 이때 이제 이때 이렇게 끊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두면 이제 역시 두 점 머리를 두들겨서 활용을 할 수가 있고, 이것도 이렇게 단수 치는 게 이제 예, 강수이긴 하지만 이때는 단수 쳐가지고 딸 때 예, 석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아까 기를 기에 두 점을 잡은 거하고 좀 상황이 틀립니다. 예, 석점을 잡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되면은 여기 우변이 다 집입니다. 이 형태는. 아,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흑도 예, 충분히 예, 둘 수가 있는 형태다. 그래서 여기를 먼저 끊고 어, 받을 때 그때 끊는 것이 예, 좋은 수순이었고, 이렇게 두면 그때 예, 두 점 머리를 들겨서 뭔가 활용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요거 끊을 때 요거 이렇게 이은 것이 너무 약한 수고 두 점 머리를 두들겨 버리니까 아주 피곤해졌습니다. 계속해서 예, 젖혔는데 어, 보통 두 점 머리 두들겼을 때는 한 칸으로 뛰거나 그냥 잡아두는 것이 예, 정수입니다. 이렇게 젖히면요, 이 단 젖히는 것이 굉장히 강력한 수가 됩니다. 어, 이 단 젖히는 수가. 다음에 이제 백이 단수치고 이렇게 뻗었지만 계속해서 이제 밀고 나가니까 어, 이게 좀 또 당한 모양이죠. 예, 이렇게 이제 예, 잡게 되니까 뭔가 음, 요 지금 두 점 머리를 두들기고 난 이후에 지금 뒷맛이 좀 있죠. 그리고 우변이 지금 너무 크게 굳어진 그런 형국이기 때문에 이 결과는 음, 어, 백이 좋지가 않다. 백이 실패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끄는 수, 이 한 수를 선수로 활용하는 과정에서 행마법이 어떻게 진행되느냐에 따라서 뭔가 어, 우세가 흑이 우세냐 백의 우세냐로 갈려지는 결정적 계기가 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끊어, 끊어서 활용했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어, 이 응수법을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